눈은 한번 나빠지면 다시 좋아지기 어렵다. 눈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핸드폰과 컴퓨터의 사용 시간을 줄이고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면서 눈의 피로가 쌓이지 않도록 해야 한다. 그리고 평소 눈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으면 좋다. 눈에 좋은 여덟 가지 음식에 대해 알아보자. 일. 당근. 당근에 다량 함유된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된다. 비타민 A는 안구 표면에 위치한 각막을 보호하고 어두운 곳에서 사물을 잘 볼 수 있게 도와준다. 안구 건조도 개선한다. 이. 고등어. 고등어에는 오메가쓰리가 풍부하다. 눈의 건조함을 완화하고 안구 표면의 염증을 줄여준다. 삼. 시금치. 시금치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해 시력 저하와 실명을 유발할 수 있는 노인성 안질환인 황반변성을 예방한다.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눈에 해로운 광선을 걸러주는 선글라스 역할도 한다. 사. 블루베리. 블루베리에는 높은 함량의 안토시아닌이 들어있다. 안토시아닌은 눈의 노화를 늦추고 눈의 피로를 줄여준다. 오. 결명자. 결명자는 성질이 차고 항염 효과가 있어 간의 열을 내려 눈이 충혈되고 눈물이 나는 증상을 개선한다. 베타카로틴도 풍부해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안구 건조증을 완화한다. 육. 아몬드. 아몬드에는 시신경을 보호하고 백내장 발생 위험을 감소시키는 비타민 E가 풍부하다. 칠. 달걀. 달걀에는 강한 자외선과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루테인이 풍부하다. 특히 노른자에 많이 들어있다. 팔. 새우. 아스타잔틴을 매일 오 밀리그램씩 섭취한 결과 눈의 피로는 오십사 퍼센트 감소하고 눈의 초점 조절 능력이 개선됐다는 연구가 있다. 새우에는 아스타잔틴이 풍부하다. 껍질에 많이 있으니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좋다.